마음을 부르는 아침, 만민. 이른 아침 눈을 뜨니 창밖에 햇살이 눈부시게 빛이 납니다. 햇살에 비친 연녹색 잎이 윤기가 나고 빛을 나에게 비춰줍니다. 마음속에 들어와 온갖 추한 생각 대청소를 말끔히 하는 듯 밝은 빛은 이 마음을 정갈하게 합니다. 문득 찾아오는 당신의 모습에서 더욱 마음의 따뜻함을 느낍니다. 내가 사랑하는 당신, 비록 지금은 떨어져 있지만 재회하는 그날 꼭 안고 놓지 않으리요. 사랑하는 마음속에 이는 가슴속 따뜻함이 흐르는 마음의 전율 속에 마음을 토닥이며 이 말을 전합니다. I love you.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.